할렐루야. 저는 칠 교구 이 지역 정인숙 목자 집사입니다. 죄인 중에 괴수인 저를 십자가 사랑으로 구원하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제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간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의 간증은 신앙의 여정, 우리 교회에 오게 된 계기와 받은 은혜, 전도 사례, 비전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충남 논산에 있는 평범하고 유복한 가정의 삼남 일녀 중 장녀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은 건축업을 하시는 아빠와 식당을 운영하시는 엄마의 사랑을 듬뿍 받았습니다. 신앙적으로는 새벽 예배에 나가 우리 가정을 위해 눈물로 기도해 주시던 외할머니의 모습을 보며 자랐습니다. 또한 우리 집 근처에는 낭천교회와 베델교회가 있어서 교회를 놀이터 삼아 뛰놀며 찬양과 율동을 하며 행복했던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어느덧 고삼이 된 저는 진로를 놓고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원광대 임상병리학과에 합격은 하였지만 임상병리사보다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더 되고 싶었습니다. 태평양 화학에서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근무하는 사촌 언니의 모습이 너무 멋지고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마침 동아일보에 실린 태평양 화학 미용사업 모집 광고를 보고 응시하여 합격하였습니다. 용인에서 삼 개월의 수습교육을 마친 후 대전으로 파견을 받았습니다. 하고 싶은 일이었고 적성에 잘 맞았기에 재미있게 직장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스물두 살에 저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렸습니다. 마흔넷밖에 되지 않는 엄마가 위암 말기라는 소식이었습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힘든 나날을 이겨내야 했습니다. 바로 다니던 직장을 퇴사하고 엄마를 고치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기도도 간절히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시다면 우리 엄마 병을 좀 고쳐주세요. 집이 없어도 좋으니 엄마 목숨만 살려주세요. 수술 후에는 할렐루야 기도원에 함께 들어가 기도했습니다. 엄마를 살려주세요. 엄마를 살려주세요. 깨어 기도하기 위해 무릎에 멍이 들 정도로 때려가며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그곳에서 엄마가 눈물로 기도하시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때 엄마의 얼굴은 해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엄마는 생명의 연장은 받지 못하셨고 스스로 육 개월 만에 소천하셨습니다. 엄마를 천국으로 떠나보낸 슬픔을 또 슬픔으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 슬픔을 주님이 아니라 지금의 남편을 만나며 위로받으려 했습니다. 남편은 유교 가정의 남편, 남자였기에 결혼 후 남편을 따라 서울에 올라온 저는 주님과 점점 멀어졌습니다. 남편은 건축 자영업을 하였기에 개봉동에 집을 일찍 장만할 수 있었습니다. 물질적인 걱정 없이 행복한 가정생활을 하였습니다. 개봉동에서 초등학생인 딸이 근처 개척교회에 먼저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딸의 인도로 같은 교회에 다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신앙생활도 잠시, 제가 신림동에서 피부관리 샵을 오픈하면서 다시 멀어졌습니다. 피부샵이 잘 되고 일이 바빠지면서 주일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사실 피부샵을 오픈하고 제가 교회에 나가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개봉동 교회 목사님과 사모님은 저와 딸을 끝까지 돌봐주셨습니다. 심지어 바쁜 저를 대신하여 딸의 입학식과 졸업식까지 늘 챙겨주셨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감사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번에는 시어머니께서 대장암 삼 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남편은 모든 일을 중단하고 어머니를 간호하였고 저 또한 주말마다 대전을 오가며 어머니를 간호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스스로 삼 년 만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저는 죽음에 대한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이 일로 인해 심한 우울증과 공허함이 몰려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피부샵을 개봉동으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가까워지니 교회분들이 더 자주 샵에 찾아와 신앙의 회복을 권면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계속적으로 교회 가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찾아오신 사모님께서 이제 그만하고 소연 엄마야 교회 나와라 라는 말과 눈빛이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십 년 만에 다시 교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저의 모습은 세상에 찌들어 지친 모습이었는데 교회 식구들은 모두 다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 예배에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 주님의 눈물이었습니다. 주일 예배를 회복한 저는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새벽 예배를 드리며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던 중 목사님의 안수기도를 받고 성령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음성이 가슴속 깊은 곳에서 들려왔습니다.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기다렸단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슴속까지 느껴지면서 동시에 그동안 지었던 수많은 죄들이 필름처럼 스쳐갔습니다. 우상 숭배하며 절했던 일, 예수님 믿는 분들 핍박했던 일 등 다 떠올라서 한참 동안 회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의 죽으심이 결국 내 죄 때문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에 감사와 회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평소 존재감이 낮았던 저를 존귀한 딸로 삼아주심이 완전하게 믿어졌습니다. 사실 피부관리 샵을 오래 운영한 저의 몸은 관절통, 허리 통증, 두통, 불면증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주님께서 이 모든 고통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온몸이 새 피조물로 태어나듯이 깃털처럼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신 참 기쁨은 온 세상을 다 얻는 것 같은 행복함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 이후부터 성경 말씀이 눈에 들어오고 믿어지고 제 안에서 살아 움직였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금식 기도를 시작하였습니다. 그토록 만나고 싶었던 하나님 아버지를 만난 기쁨에 그제야 온전한 십일조를 드렸고 드릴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주님께서는 치유은사, 방언은사, 통변의 은사, 사랑의 은사, 예언의 은사, 믿음의 은사 등을 주셔서 피부샵에 오시는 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전 한 영혼 한 영혼 이름을 불러가며 눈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가슴속 깊은 곳에서 느껴졌습니다. 천 번을 불러도 찬양을 사 년 동안 부르면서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주님만 불러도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가정에서는 남편과의 영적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평소 잘해주던 남편은 교회 다니는 것을 핍박하면서 이유 없이 화를 내곤 했습니다. 제가 교회 봉사로 전도로 꽃꽂이로 바빠질수록 남편의 불평 불만이 커져갔습니다. 그런 남편을 생각하면 그 영혼이 불쌍하였기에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머지않아 남편도 회개하고 주님께 나올 것을 믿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병이어에 오게 된 계기와 받은 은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딸을 위해 금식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던 중에 저의 심령의 말씀에 갈급함이 생겼습니다. 이 교회 저 교회 새벽 기도회에 찾아다니며 말씀을 들어보았지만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때에 따른 양식을 줄 자가 누구뇨라며 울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극동방송에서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의 설교 바-, 방송을 듣게 되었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교회, 말씀이 충만한 교회, 행복이 넘치는 교회를 다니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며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때마침 이미자 권사님이 우리 샵에 피부관리를 받으러 오셨습니다. 권사님과 대화 중에 오병이어의 교회 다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권사님은 저에게 기도 훈련집을 주시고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맛있는 불고기 음식으로도 섬겨 주셨습니다. 우리 샵에는 많은 성도님, 권사님, 사모님 회원이 있었지만 이미자 권사님은 유난히 영혼 구원에 힘쓰고 성령 충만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지나 삼 년이 지난 후 코로나로 인해 교회도 기도원도 예배 드릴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저는 기도할 곳을 찾던 중에 이미자 권사님께 우리 교회는 기도방이 많이 있다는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타 교회 성도들도 기도하러 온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후 오병이어 교회 기도방에서 철야 기도하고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러, 시작으로 금요 성령 충만 집회, 수요 기도회도 참여하게 되었고 주일 예배도 드렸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이십 년 십일월 정식으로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등록 후에는 새가족 학교, 전인치유학교, 예수님 전도법 삼 시리즈 등을 양육하면서 저의 영과 육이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기도 훈련집으로 기도하면 내 영혼이 깨끗해지고 마음이 정결해지며 육신이 거룩해짐을 느꼈습니다. 저와 같이 다른 성도님들도 십자가의 길 교재로 양육받으며 변화받았다는 간증을 들으며 감동을 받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할렐루야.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우리 교회에서 양육을 받으며 저는 목자의 비전을 갖고 열심히 전도했습니다. 그리고 오 년 만에 올해 목자로 파송받았습니다. 목자로 파송받는 것이 우리 교회에서 받은 가장 큰 은혜입니다. 목자 임명식에서 담임 목사님께서 목자 배지를 달아주시며 앞으로 복 많이 받을 겁니다 하신 말씀이 주님의 음성처럼 가슴에 새겨졌습니다. 또한 목자 파송 감사 예배를 드린 그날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일 목자 파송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목장원 식구들이 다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 날이었습니다. 부목사님과 교구 목사님, 칠교구 공동체 지체분들이 오셔서 축하 선물과 메시지를 받고 우리는 사랑의 공동체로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국 잔치를 열어주시는 기분이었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그날은 주님이 주신 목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감사 기도를 했습니다. 또 목자 파송 감사 예배를 드리는 날 딸이 저에게 목자의 상급에 관한 글을 톡으로 남겨주며 축복해 주었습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목자의 상급, 면류관을 받습니다. 존귀와 영광을 받습니다. 하나님께 상을 받게 됩니다. 백배의 축복을 받습니다. 자녀가 잘 되는 복을 받습니다. 아름다운 명예를 얻습니다. 건강의 복을 받습니다. 많은 것을 맡게 되고 즐거움을 얻게 됩니다. 목자가 된 지 몇 개월이 안 된 지금 생각해 보니 벌써 저는 이런 축복을 받고 있었습니다. 자녀가 없어 기도하던 며느리 태를 열어주셨고 새로운 장막을 주셨고 사업장에 복을 주셨습니다. 오병이어 모든 성도님들이 목자가 되어 이 상급과 복을 모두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지금부터 전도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도 사례는 저의 딸입니다. 딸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지만 영적 방해가 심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평소 건강하던 딸은 온몸이 여기저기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그런 딸에게 치유 기도를 해주면 괜찮아졌습니다. 딸은 하나님께 은혜는 받았지만 삶이 변화되지 않아 참 힘들었습니다. 저는 딸이 귀 쓰임받기를 매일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영적 방해가 너무 심해진 딸을 권면하여 우리 교회에 다니도록 했습니다. 우리 교회를 다니면서 새벽 기도회, 수요 기도회, 금요 성령 집회, 주일 예배를 온전히 드리면서 영과 육이 건강해졌습니다. 딸이 우리 교회에서 첫 주일 예배를 드리고 나서 며칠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오병이어 교회는 신기해요. 내가 예배를 드리고 나서 세상으로 나가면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제 심령에 살아있어서 죄를 지울 수가 없어요. 길거리에 지나가는 많은 영혼들을 보면 불쌍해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한 번은 딸이 추운 겨울에 바쁘게 출근을 하고 있는데 떨고 있는 한 할아버지를 보았답니다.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편의점에서 손난로를 사서 할아버지 손에 꼭 쥐어주면서 할아버지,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 딸은 기도 훈련집으로 기도하고 성경 필사를 하면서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해져 갔습니다. 지금은 집안에서 쓰레기 분리, 청소, 음식으로 힘든 것을 솔선수범해서 도와주고 같이 외식도 하고 성품도 온유하고 긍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믿음의 배우자를 주셔서 함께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실천하면서 주님의 기쁨이 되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딸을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전도 사례는 친정 아빠와 남동생입니다. 칠 년 전에 남동생이 저희 집에 일주일 정도 머물며 남편이를 도와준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남동생의 삶이 무겁고 힘겨워 보였습니다. 저는 남동생에게 예수님 믿으라고 하면서 가까운 교회에 나가라고 권면하였습니다. 나는 예수님 믿고 마음이 너무 평안하고 좋다라는 간증과 함께 복음을 간절히 전했습니다.
저는 새벽마다 매일 아빠와 남동생의 영혼을 놓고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얼마 후 남동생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누나가 기도해 주어서 마음도 평안하고 하는 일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넓은 아파트로 이사해서 잘 살고 있어요. 누나, 나 걱정하지 말고 누나만 행복하게 살면 됩니다. 라며 오히려 저를 걱정해 주었습니다. 그 후 대전에 있는 동생네 집에 가서 보니 현관 입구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집안 곳곳마다 걸려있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 또 감사를 드렸습니다. 일찍 하늘나라로 가신 엄마 대신 남동생을 잘 챙겨주지 못해 마음 한편에 항상 미안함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이런 제 마음을 아시고 남동생을 예수님 믿게 하시고 부족함 없이 좋은 것으로 채워주셨습니다. 지금 남동생은 출퇴근할 때마다 극동방송을 들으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주일날이면 제가 보내준 담임 목사님 설교를 비대면으로 듣고 있습니다. 동생은 자기 재능을 기부하며 살고 싶다고 합니다. 지금은 아빠를 지극정성으로 섬기면서 집안 살림도 다 맡아서 하는 효자입니다. 남동생과 아빠와 남동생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세 번째 전도 사례는 전에 같은 교회를 다녔으나 시험이 들어 신앙생활을 쉬고 있었던 윤 집사님을 전도한 사례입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우리 교회 등록하고 난 후 우리 교회가 너무 좋아서 신앙생활을 쉬고 있는 윤 집사님을 우리 교회로 인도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집사님을 태신자로 삼아 새벽마다 기도하며 집사님과 같이 교제하고 식사하며 권면했습니다. 그렇게 삼 개월 후 집사님은 우리 교회에 등록하셨고 새가족 학교와 전인치유와 삼 시리즈를 양육을 통해 은혜를 받으셨습니다. 지금은 유아부 교사로 섬기며 목장원으로 예비 목자로 목장을 같이 섬겨주십니다. 내년에는 파송받아 사람을 살리는 주님의 기쁨이 되길 되는 목자가 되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전도 사례는 조 성도님을 전도한 사례입니다. 십사 년 전 부부 동반 모임에서 처음 만난 조 성도님은 저희 샵에 관리받으러 오시면서 형님, 동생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교회 잘 다녔는데 시댁에 제사가 있으면서 교회를 다닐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세월이 흘러 가끔 주일날 교회는 가지만 정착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담임 목사님 설교를 보내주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조 성도님의 남편은 이 년 전 췌장암으로 인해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임종 직전에 예수님을 영접하셨고 가족들에게 예수님을 잘 믿고 천국에서 만나자고 유언을 남기고 평안하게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이후부터 조 성도님은 주일 성수하고 새가족 학교 양육도 받으셨으며 우리 교회 잘 정착하셨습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에도 함께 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양육을 잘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꾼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섯 번째 전도 사례는 유 성도님입니다. 유 성도님은 저희 샵의 손님으로 처음 만났습니다. 처음 뵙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임이 느껴졌습니다. 알고 보니 아가씨 때 교회를 다니다 쉬고 있다고 했습니다. 먼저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링크를 보내주고 은혜 받은 것을 공유하면서 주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 등록하셨지만 주일 성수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 성도님은 주님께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말씀을 마음에 주셨다고 간증하시고 주일 성수를 지키려고 노력하고 계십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에 함께 대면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유 성도님을 통해 온 가족이 구원받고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전도 사례는 권 성도님을 전도한 사례입니다. 마사지 체험 이벤트를 통해 만난 권 성도님은 성품이 온유하고 밝고 긍정적인 분, 긍정적이신 분이십니다. 전 권 성도님을 전도하기로 마음먹고 주점대사 관계를 맺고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복음을 전해주었고 축복 기도도 해드렸습니다. 사실 권 성도님은 남동생이 장로님이시고 부모님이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다고 합니다. 권 성도님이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삼 시리즈 일 대일을 양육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일 예배를 잘 드리며 정착하고 계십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에도 비대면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새가족 학교와 다른 양육도 잘 받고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을 받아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님과 동행하시길 기도합니다. 이 외에도 양 성도님과 김 성도님을 비롯하여 다섯 명을 더 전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직 온전한 정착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속히 성령 세례받고 구원받도록 목장원들과 함께 마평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비전은 먼저 모든 가족이 영원 구원 받는 것입니다. 더불어 모든 이웃을 주섬대사하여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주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피부샵에 오시는 분들을 태신자 삼고 열심히 전도하여 목장을 부흥시키겠습니다. 내년 말까지 두 개의 목장을 화이 목장으로 파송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소망과 기도를 통하여 저를 사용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늘 생명의 말씀으로 전해주신 담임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교구원들과 목장원들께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를 간증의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